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너굴입니다. 어, 요거 그 알에스아이 과매도 과매수 요거 물어보셔가지고 요거 되게 쉬워요. 요거 어떻게 화살표 나타나게 하냐면 우선은 톱니바퀴 누르고요. 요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가 표시가 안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겹쳐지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누르는 게 있어요. 누르는 걸 클릭하면은 차트 형태, 뭐 기술적 지표, 그리고 신호 검색이 있어요. 신호 검색에서 지표 검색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알에스아이 과매도가 있죠. 과매수가 있고 뭐 stochastic 뭐 이렇게 있어요. 근데 stochastic은 너무 어, 신호가 많기 때문에 알에스아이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알에스아이 타점을 보면은 주도주에 쓰면은 딱딱 맞아요. 보면은 딱딱 맞죠. 그 이유는 뭐냐면 어, 많이 쓴다는 거죠. 요 알에스아이 지표를. 근데 이렇게 어, 과매도, 과매도가 뜨고 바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흐르는 경우도 있어요. 뭐 반등은 나왔다가 빠졌지만 이렇게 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 안전하게 잡으려면 과매도 뜨고 구름대를 돌파하는 지점, 아니면 가까워지는 지점, 이런 지점이 어, 타점이죠. 원래 타점은 구름대를 잡는 거예요. 어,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어, 복숭아뼈 요 정도의 어, 사는 타점이 요 구름대 여기를 돌파하면은 누군가 매물을 먹었기 때문에 어, 쉽게 빠질 수가 없어요. 구름대를 돌파하면은 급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는 만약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여기를 돌파했다 하면은 쉽게 빠질 수가 없어요. 누군가 물량을 쥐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와요. 슈팅이 나오거나 뭐 팔려면 거래량이 터져야겠죠. 약간 급등이 나와요. 어, 보면은 알에스아이 어, 주도주에 쓰면은 굉장히 잘 맞아요. 그 이유는 뭐 많이 쓰겠죠. 뭐 큰 손들도 어, 요 지표는 보는 것 같더라고요. 알에스아이는. 어, 그래서 오늘 요거 설치하는 거 되게 간단하죠. 신호 검색에서 여기 쭉 보면 알에스아이 요걸 클릭해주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